미디어 관련 학과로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디지털 미디어 학과, 미디어 콘텐츠 학과, 언론 홍보학과 등이 있어요. 이름은 비슷비슷하지만 배우는 것은 다른 각 학과들, 커리큘럼을 잘 알아보고 선택을 해야겠죠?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서는 미디어와 커뮤니케이션에 대해 배웁니다. 전통적인 미디어인 신문과 잡지, 라디오, TV의 매체적 특성과 기능을 파악하고 이어 새로이 등장한 뉴미디어의 사회과학적 함의를 배웁니다. 신문을 매스 커뮤니케이션 매체로 이해하고 신문 편집, 업무 분야를 배우며 신문의 본질, 기능, 사명, 효과에 관한 현상을 분석합니다. 취재 및 기사 작성의 원칙 및 기본적 틀을 학습한 뒤 신문이나 방송에 나타난 기사에 대해 분석합니다. 취재 보도에 대한 관찰력, 표현 기법 등에 대한 원칙과 지침을 배웁니다. 방송의 기원, 방송 경영, 방송 제도, 방송의 역사 등 방송과 관련한 이론과 실제를 학습합니다. 라디오와 지상파 텔레비전, 케이블 텔레비전, IPTV 등 방송 매체별 특성과 함께 방송 프로그램의 제작, 편성, 제도 및 방송의 사회적 효과에 관하여 학습합니다. 그렇다면 커뮤니케이션에 관해서는 어떤 것을 배울까요? 우리는 의식하지 않고도 커뮤니케이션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배운다는 거죠? 영상 메시지가 함축하고 있는 의미의 전달 과정과 의미의 증폭 과정을 분석합니다. 영상 언어의 해독력 함양, 영상 비평 능력을 기릅니다. 다양한 조직의 차별적인 홍보 사례를 분석하고 실제 PR 캠페인 전 과정을 기획 실습하는 것을 목표로 하여 캠페인 기획을 배웁니다. 텍스트에 의해 이루어지는 커뮤니케이션을 심리학적으로 이해합니다. 타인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를 텍스트로 변환하는 과정과 시각기관을 통해 받아들인 텍스트를 해독하여 의미를 파악하는 과정, 상황과 맥락 속에서 텍스트가 생산되고 수용되는 소통 과정을 학습합니다. 디지털 미디어 학과에서는 디지털 미디어를 다양한 IT 기술과 접목하여 이미지, 앱, 음성, 영상, 가상현실, 증강현실 등 다양한 디지털 프로덕트를 생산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C 언어와 자바 언어를 이용한 프로그래밍을 배워서 인터넷 기반 소프트웨어를 개발해 봅니다. VR, AR, MR을 구현하기 위한 프로그래밍 기법을 학습합니다. VR, AR, MR 콘텐츠, 인터랙티브 미디어, 게임과 같은 디지털 미디어 기반의 콘텐츠들은 사용자와의 상호작용이 더욱 요구됩니다. 사용자들이 시각적으로 몰입할 수 있도록 효과적인 모션을 표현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3D 애니메이션, 영화 특수효과, 게임 등 디지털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나 VR, AR과 같은 새로운 미디어의 콘텐츠를 제작할 때 필요로 하는 오브젝트를 제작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컴퓨터 그래픽 디자인의 전반을 경험하고 3D 제작 기술을 배웁니다. 반응형 웹을 구현하는 방법을 학습합니다. HTML, CSS, 자바스크립트 기능을 이해하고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 프레임워크 등 자바스크립트 활용 방법과 적용하는 실습을 통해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는 웹 제작 방법을 학습합니다. 미디어 콘텐츠학과에서는 사진, 영상, 애니메이션, 만화 콘텐츠, 시나리오 등의 콘텐츠를 생산하는 콘텐츠 크리에이터를 양성합니다. 영상 촬영 기법 및 조명 지식, 영상 연출법, 음악 요소들을 배우면 보다 완성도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겠죠. 언론은 여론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책임과 윤리가 부여되죠. 언론홍보학과에서는 언론의 자유와 책임 문제, 언론과 정치, 경제, 사회, 문화와의 관계를 다룹니다. 홍보를 가장 필요로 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기업이겠죠? 자사의 제품과 서비스, 브랜드를 끊임없이 알려야 하니까요. 그래서 언론홍보학과에서는 홍보를 마케팅에 접목시킨 사례들을 공부합니다. 기업의 마케팅 부서에 취직하는 것이 목표라면 도움이 될 거예요.